선생님, 음, 저는 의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제 어떤 운동도 단체에 들어가야 조금 하고 책도 도서관에 가야 조금 읽고 오고, 예, 집에 있으면 거의 영화 보는 걸 좋아하고 자꾸 책 봐야지 해놓고 영화 쪽으로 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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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루 보내는 게 저 계획대로 잘 안 돼서 제 자신을 너무 또 이제 비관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유, 정말 니는 아무것도 못하.
음.
이런 식으로 하 되는데 그렇게 단체에 안 가고도 내가 내 자신을 바꿀 수 있을런지 이런 생각이 좀, 예, 진짜 책은 보고 싶은데 왜 한, 한 이십 분도 못 앉아 있고 딴짓을 자꾸 생각하고 그게 좀 그게 저한테 제가 다 답답합니다.
음. <clears throat> 예. 예.
제 자신이 정말 좀 싫다 하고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 몸이요, 습관이라 하는 게 백이면은 그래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습관이라 하는 것이 뭐 갑자기 또 다른 습관으로 바뀔 수는 없지.
예,
그런데 이 몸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이렇게 일으키면은 그 습이 자꾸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예, 예, 음,
근데 그 변화를 주는 게 뭐냐 하면은 몸의 변화를 주는 변화의 습관을 바꾸는 게 오는 그 계기가 몸을 한번 딱 두드리거든.
예, 예, 예,
하늘이. 왜냐하면 잘못된 습관에 있으면 몸에 탈이 난다는 거죠.
예, 음,
탈이 한번 나고 나면은 자기가 아, 이거를 바꿔야지 이래 되는 거라.
예,
그러면 생활 습관이 조금 바뀌잖아요.
예,
바뀌는데 그게 탈났던 게 개선이 딱 돼버리잖아요.
예,
그러면은 또 다시 옛날 습관으로 돌아가는 거라.
음, 예,
<laughs> 그게 왜?
예,
인이 배겨 있으니까.
음,
자, 그러면은 그거를 어떻게 유지해 갈 것이냐 이거거든.
예,
좋은 습관을 어떻게 유지해 갈 것이냐 이거잖아요.
예,
그거는 자기 몸을 바쁘게 돌려. 지금 보니까 제가 보기에 본인은 지금 한가해서 오는 습관병이라.
예,
한가하니까 지금 포시라본 소리 하고 있다 이 말이지.
음,
포시라본데 습관이 딱 길들여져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책 봐야 되잖아.
예,
시간이 한가하거든.
예,
지금 직장 안 다니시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물론 뭐 가정 일은 하고 주부는 맞지만은 그 시간이 있으니까 책 보려고 하니까 뭐예요?
예,
또 약간 커피도 먹고 싶고 또, 또 이래가 리모컨 해가 영화도 또 이래 보니까 어, 영화 재밌는 거 이렇게 책 접어 보고 영화 보는 거라.
예, 아, 음, 예, 예, 예,
맞잖아요. 책은요, 시간 없을 때 보는 거예요.
책은 책은 진짜 삶이 바빠서 열심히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책값이 없어서 등록금이 없어서 열심히 내가 일을 하는 과정에서 어?
예.
짬짬이 시간 십 분 날 때 그때 본다든지 또는 짬 시간 뭐 한 시간 나든 두 시간 자기가 요때 내가 공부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한다든지 이럴 때 집중해가 하는 거지. 그냥 낭창하게 보는 거는 그냥 시나 읽고 소설책 보면 되지. 그거는 그렇지 않아요?
예.
경전책도 내가 경전 공부하는 거 뭐 성경 공부하는 거 그거 전부 다 다 시간 내가 가서 해야 되지. 시간 날 때 내 시간 남아 도니까 한다. 시간 남아 도니까 공부하는 건 없어요. 이 세상에. <laughs> 응? 시간 다 내서 해야 되지. 그러니까 뭐예요? 응? 책, 책을 본다든지 하고 싶은 게 또 생기잖아.
예. 예.
커피 한 잔 먹으면 책도 보고 싶고 뭐도 해보고 싶고 여행도 뭐 이렇잖아요.
예. 예.
그러려면 본인이 하루를 바쁘게 살면은 그걸 다 할 수가 있어.
예.
바빠야 계획을 세우지. 안 바쁜 사람은 계획을 세우면 좋은데 안 바쁘니까 무계획이 계획이라.
예.
사람이 바쁘면은 바, 많이 바쁘면은 또 계획 못 세워요. 그죠?
예.
하지만은 적당하게 자기가 바쁘잖아.
예.
그러면은 이 계획을 세우는 거라. 어? 한 달 계획도 세우고 일 년 계획도 세우고 하루 아침에 일할 때 일기 쓰라 하잖아.
예. 예.
와, 하루 아침에 일할 때 일기 쓰면 그 계획표라.
예.
근데 내 계획 일기를 썼는데 그게 됐냐고. 일기대로.
예.
내 계획대로 하루를 못 살거든.
예.
그럼 나가다 보면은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면 저녁에 그 변화에 대해서 또 기록할 거 있으면 하고. 바쁘게 운동도.
예.
그러니까 본인이 거창한 계획 세우지 마시고 제가 그 기공동작 몇 개 가르쳐 드렸잖아요.
예. 예.
아, 내가 요거는 내가 해야지 하고 한번 해봐요. 안 했던 몸동작을 하잖아.
예.
안 하던 몸동작을 이렇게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런 몸동작을 하면 몸이 세포잖아요.
예. 예.
세포의 구성이 된 게 세포로 구성돼 가지고 몸이 형성돼 있잖아. 몸이.
예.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육천육혈의 모든 움직임이 발동이 되면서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예.
의욕이.
음.
하다 못해 그 뒷산에 있잖아요.
예. 예.
어, 그거 한번 걸어갔다 와도 되고 공원을 한번 걸어 산책을 해도 되고 그래 하다 보면은 뭔가 생긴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거를 내가 토대로 유지시켜 가는 거예요. 내 하루 일상을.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하늘도 쳐다보게 되고 땅도 쳐다보게 되고 땅에 꼬물꼬물 기다는 개미도 보게 되고 저 개미들은 어떤 삶을 살까? 이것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은 어? 또 어떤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궁리가 일어난다 이 말이지. 그래 그거를 우리는 거경궁리라 했단 말이야. 거경, 경, 경에 경이라 하는 그 공경할 경자인데 경 또는 경이라 하는 건 이 삼라만상의 구경거리, 경, 풍경 이거를 궁리하는 거예요. 궁리. 궁금하다 하지 않습니까?
예.
궁금하니까 뭐를 해요? 그 이치를 캐낼라 하잖아.
예.
캐토톱.
예.
궁금하니까 <laughs> 어?
예.
그 이치를 캐토톱 하는 거잖아.
예.
땅속이 궁금하니까 뭐예요 우리가? 동굴 파가지고 광부들이 동굴 파가지고 금도 캐고 석탄도 캐고 뭐 캐보니까 이게 이렇게 쓰이는구나 저렇게 쓰이는구나 나오는 거지.
예. 예. 예.
그러니까 궁리를 하는, 하는, 하는 거라.
예.
그러다 뭐 어떻게 해요? 바빠지잖아.
예.
궁리하니까.
예.
궁리하니까 바빠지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 회전이 빨라지잖아요.
예.
왜요? 그러니까 뭐예요? 책도 궁리해야 되니까 책도 찾아봐야 되고 또 선생님한테 뭐 궁금하면 물어도 봐야 되고 어, 친구, 친구 만나 친구한테도 또 교류 또 하, 필요하면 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예. 바빠지지.
야, 한가할 여가가 어딨어? <laughs>
예.
한가한 사람이 책 요래 봤다가 덮어보고 티비 봤다가 껐다가 청소기 돌리다가 또 밀었다가 설거지 하다가 밀었다가 한 개도 옳게 매조지지는 못하고 여 찔끔 저 찔끔 여 다리 저 다리 걸치 양다리 걸치갖고 극하고 앉았는 기라.
예.
안 그래요?
예.
기분 나쁘게 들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laughs> 예, 그 몸을 내 몸을 우리 몸이 어?
아니. <laughs> 예.
이 세포가 어, 활성화가 되면 어, 건강해지면 뭐가 또 나와요?
예. 예. 예.
이 백혈구, 백혈구가 활성화되고 면역체계가 좋아져서 좋아지지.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마음이, 내 생각이 밝아지고 맑아지는 거지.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인생이 밝아지고 맑아지니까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이 밝아지고 맑아지고 형제 자매들, 어?
주변이 다 좋아지. 예. 예. 예.
내 부모 형제, 내 가족들 다 밝아지고 맑아지는 거라. 내가 일부러 네 밝아져라 맑아져라 할 필요 없어. 니나 잘하면 된다 이래 생각하고 그게 내가 잘하면 되는 거라.
예.
내만 잘하면 된다 생각하면은 예, 내가 소중하니까 넘도 소중하다.
예.
그거라. 그지요?
예.
예. 그게 우리는 그래서 분리, 분리문, 불이문이다 이 말이지.
예. 그리고 예.
어, 문이 두 개가 아니고 하나다 이 말이야.
예, 하나. 예.
분리.
예.
니나 내나 한 문으로 나와가 한 문으로 들어가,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한다 이거지.
예. 예.
두 개가 아니다 이거라.
예.
음, 음.
예.
<laughs> 자, 예, 여기까지 합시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